자, 또 이거다. 붙었어요. 진이춘이 거기 더블이 앞에. 앞에 더블. 아, 못 먹어도 돼. 그냥 여기다 갖다 더블 박아. 좋아, 좋아. 더블 갖다 박아. 나이스. 기가 막힌 샷이었다. 땅까지 파여가지고. 괜찮아. 해봐. 아이고, 이런 실수 해주시고 영광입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이런 실수도 해주시고. 일단 떨어지시고. 와, 이걸 또 맞추네, 또. 형님, 뒤에 지원. 뒤에 맞추셔야 돼요. 여기 어차피 안 되잖아. 여기 땅 까도 되니까는 편하게 까셔야 돼요. 누구 맞아도 돼요. 내가 이분 정리해야겠다. 나 까는 건가, 설마? 가지가지 하네, 시부레, 진짜. 어? 이것도 괜찮아요, 형님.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오케이, 안 들어왔어. 이러면 저기 까볼게요. 못 먹어도 고다. 그냥 갈게요. 창구 끝. 앞에 정리, 더블. 안 되면 말고. 나이스. 완빵은 아니어도 잘 들어갔네. 잘 생각을 하자. 한 턴을 버려도. 아, 이걸 죽였네. 땅을 일부러 까놨어. 머리를 쓰네, 여기다가. 그렇지, 형님 일단 끝냈고. 형님아, 그럼 제 반대로 넘어갈게요. 나 무서워요. 이거 이분한테 불기둥샷 맞을 것 같아. 저 대신에 형님이 맞아주세요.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나 옆으로 갈게요. 그래도 불기둥샷이야? 시부레 맞아 이거? 이거 맞냐고. 아우, 다행이다. 이거 맞았으면 나 죽었다. 땅 파셔도 돼요, 형님아. 뒤 생각해서 땅 파세요, 땅. 저까지 마시고 또 그러다. 땅 파세요, 땅. 예, 그래요. 그렇게 알아서 생각하시고.
땅 파야 돼, 형님아. 뒤 생각하세요. 세게 치지 말고 앞에 땅 맞아도 되니까. 이것도 너무 약해. 됐어, 됐어, 됐어. 제가 만약에 이분한테 더블, 이분 더블 다 쓰지, 다 썼다, 맞아. 생각해보니까. 어? 다 썼네. 일단 떨구고, 괜히 내려가서 피 보지 말고 일단 try는 해보자. 괜히 내려갔다가 말릴 수도 있어. 자, 안 맞았어요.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또. 그렇지. 다 왔다. 다 왔어. 오케이. 그냥 죽어요, 그러면. 어? 아, 이 뭐야, 이거! 괴롭힌다 생각하지 말고. 죽으면 되겠네. 여기 또 살살 깠어. 오케이, 안 맞았다. 아, 씨부레 바람이 또 개 같은 것도 세게 불어가지고 아주 밥맛 다 떨어지네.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정리하셨네. 아이고, 형님 다 이유가 있으셨구나. 역시 우리 형님 대단하시고. 자, 저희 한번 이겼네요. 왜? 또 실수하는 줄 알았지. 자, 발저다 294. 야, 우리 팀은 왜 안 걸지, 근데? 자, 룸루미님 329요. 서령 10 빠지면은 392 되고, 392에다가 강진구까지. 강진구 10개 빠지면 60 되시고요. 자, 이 멤버 똑같이 우리 연승이지, 지금. 자, 다 왔어. 빚쟁이가 걸 수가 없어요 라는데, 뭐 그렇긴 하네. 그대로 이렇게 잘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강진구님만 빼고죠. 빼고 그대로. 형님의 그거를 잠깐 족쇄를 풀어줘야 되나? 같은 팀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형님? 어? 같은 팀인데 잠깐 풀 수도 있잖아, 족쇄 같은 거. 원래 약간 저기 교도소에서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근데 뭐 저라도 죽이려고 그러나 뭘 풀지 말래. 자, 그거 알아서 보시고 진이춘이. 저 인식부장님 볼게요. 더블 갑니다. 그냥 시원하게. 아, 죄송합니다. 아, 묵은본이라 해라 그래. 여기 떨궈줘요 형님아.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형님. 제발 떨어뜨려주세요 여기서. 그렇지! 너무 잘 썼다. 너무 잘 썼다. 한 90점 샷은 되는 것 같네. 아이고야, 나 죽이려고. 몰빵으로 해서 인식부자 죽이고. 왜 또 저분 턴이야 또. 아, 씨부레. 왜 저기서 더블을 안 쓰냐? 제가 한 번 더 공격 들어갈게요 저분한테. 진이춘이야 빨리 0점 잡아야 돼. 그 좋은 캐릭 가지고 지금. 이거 못 먹어도 고. 자, 일단 다음 턴에 형님이 끝내주시고. 자, 인식부장님 좀 실수 좀 하세요. 재미없어요. 진짜 재미없어. 앞에 딸피 치는 것 같다 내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거. 그렇지. 뭐 본인의 생각이 있어갖고 친 것 같은데. 여기 끝내야 돼 형님. 여기 끝. 1번 더블도 괜찮고 2번 더블로 그냥 잠가버려도 좋고. 2번이 좋다. 2번이. 나이스. 왜 나를 정리 안 하고 저길 때릴 자신이 있었던 건지. 자, 창구도 좀 망가져야 되거든요. 뭔가 온다. 큰 거 온다. 아, 형님 저 가요. 형님 저 가요. 형님 1대1 자신 있으시죠? 김태희랑. 너무 잘 쏘네. 진이춘이 자신 있지? 이기면 뽀찌. 이기면 뽀찌. 한 번만 이겨줘. 이기면 뽀찌. 아, 다 창구 실수 나왔다. 더블 형님 더블. 나이스. 아, 뭐든 맞추면 좋아. 근데 불기둥이 언제까지 되는 거냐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불기둥이야 계속. 그렇지, 넘어갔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이거. 불기둥이 너무 오래 갔어.
나이스! 뒤에 게 좀 세긴 한데 들어가긴 하니까. 야, 자 이제 진이추님 여기 맞아도 돼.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이렇게 해서 맞추기가 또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 맞아도 되니까는 땅 깐다는 생각으로 가자. 그러면 1대1 이길 수도 있어. 이 형님도 살짝 개그맨이네. 아까 불기둥일 때는 더블 안 쓰더니 지금 더블 쓰고 있네. 아, 잘 썼다. 너무 잘 썼다. 각 올려야 돼. 아, 봐봐. 내가 말했잖아. 진이추님아. 말을 못 알아들어. 씨부레. 여기 맞아도 된다 그랬지. 앞에 까이면서 뒤에 맞았을 거 아니야. 저러면 일단 창구가 리드하고 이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땅도 일단 저기가 잘 먹어놔가지고. 와, 죽었네 이거는. 진이추님이 다 정리한 게, 저 눔눔이님이 다 정리한 게 컸다. 3대 2였는데. 아니죠. 안 해도 님은 이기지, 진이추님아. 뭘 거기까지 가고 있어. 안 해도 님은 이기는 거지. 음? 못 이기는 게 이상하지, 씨부레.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해서는 안 돼. 이거 피해 없이 또 이상한 짓 한다. 형님, 고! 갖고 놀아야, 빨리 갖고 놀아야 돼. 창구가 좀 계속 못 맞춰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끝내고 막 땅 파갖고 우여곡절 끝에 약간 이기는. 아, 또 바로 맞추네. 어떻게 내가 뽀찌 준다면 다 지냐? <laughs> 어? 이 씨부레. 거의.
아이고, 창구가 계속 실수해야 되는데. 둘이서 씨부레 이제 1번이다. 1번 싸움 가네. 와, 자꾸 한 발씩은 꽂아, 그래도. <laughs> 꾸준하게 꽂아주네. 와, 이제 서로 간에 한 발씩 주고받고요. 세 발 중에 한 발은 꼽네. 저거 눔눔이님 맞아라. 아, 한 대만 꽂아줘라 좀 창구야, 씨부레. 자꾸 뒤까지 말고. 아따, 씨. 저러면 못 맞춰. 각 나왔다 하면은. 이걸 내 원망을 하네. 자, 형님아 정리해야 돼요. 좀 해봅시다. 야, 2번으로 서로 까서 써봐라. 끝났겠다. 씨부레 땅 파여가지고. 아, 따마, 씨. 어? 뭘로 싸야 되는지도 몰라, 씨. 데미지로 저걸 가고 있으니 끝나겠냐고. 그치, 차라리 뭐, 각을 낮춰야 탄이 몰린다고 했잖아. 어? 현역 입에서 내 말 그대로 나오지. 야, 미안해. 참고 아무도 신경 안 써. 빨리 할 거 해. 그냥 빨리 해. 어? 지금 둘의 1대1에 지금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 뭘 씨부레 자꾸 혼자서 해설하고 있어, 뒤에서. 어? 둘 싸우게 둬. 이거 맞아도 안 죽거든요, 근데? 못 맞췄네. 짧아. 이제 맞아도 피가 좀 남죠. 끝내요, 빨리 끝내. 그리고 창구. 끝냈다. 어? 끝냈다.
형님 할 수 있어요. 드디어 나온다. 그의 필살기 나온다. 나왔다. 드디어 가자. 역풍이겠다. 딱 좋다. 가시죠, 형님. 그거면 혹시 몰라요. 역전이 가능할지도 몰라. 아니, 필살기 나왔지. 바람도 역풍이야. 흐름 온다. 형님 바로 고. 장고의 이름으로. 이 형님 원거리 잘 맞추더라고, 아까 보니까. 자, 과연 뭔가 세 보이는데? 아, 너무 세요, 형님아. 너무 세. 야, 저 씨부레 창구 저기 잉시부장 얘기 들으니까 바로 꽂아푸네 그냥. 아, 아쉽네요. 그 세 발이 한번 들어갔으면 또 몰랐는데. 아, 잘했네요. 사령님 10개. 다시 저희 멤버대로 갈게요. 사령님 402고요. 문노미님 거 10 올라가면 42 되시고, 그다음에 발저다 10개까지. 똑같이 발저다 28, 아, 304. 자, 이기고 싶습니다. 인식부장님보다 내가 선이 아니던데 보니까. 가운데 갇혔다 형님. 진이추님 왼쪽 봐야 돼요. 아무나 맞아도 돼. 그냥 까. 그냥 까요. 아, 뒤. 어이구, 너무 잘 쐈네. 개 후루꾸든 뭐든. 형님 자리 잘 드시고. 여기 일단 좀 묻어 놓을게요. 밑까지 졸라게 묻어놓고 이러면 제대로 까지도 못하겠지? 뒤에 거 안 맞았어. 형님 뒷가게에서 창구 쪽 때릴 수 있나? 여기? 여기 때릴 수 있, 올라와서. 여기 때릴 수 없나요? 올라와서? 창구 쪽 때려봐요. 여기 때려봐요 형님. 할 수 있어. 직구로 까면 안 돼요. 뒤에 게 넘어가. 더블 얹어야지. 아, 이 형님 자꾸 씨부레 한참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두 번이나 맞는 건 아는데 일단 한 번 떨구잖아. 그러면 이동탄 없는 입장에서 되게 부담되지. 아니, 장고가 한창이야. 여기 까요. 여기 까. 그냥 까봐.
까비, 까비. 뭐 이런 거 어쩔 수 없어. 실수 나왔고. 창구 떨궈줘요, 창구. 이걸 더블. 자, 이거 더블 까면은 안 맞죠. 괜찮아, 잘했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 나 여기 확실하게 끝낼게요. 여기 안 되겠어. 재수 없어갖고 안 되겠어. 그냥 조사버려. 확실하게 한 명 죽이고. 자꾸 씨부레 살려두니까 뭔가를 하고 있어. 됐어. 진이춘 여기 한 대만 맞추면 떨어진다. 아, 아까비. 창구 죽을 뻔했는데. 팀 불화설 바로 끼는데 개아까비. 그럴 것 같더라. 저기 맞출 것 같더라. 오히려 좋아 형님. 각도 올려서. 창구 직구 까버리면 떨어지겠네. 1번 한 번으로. 다 생각한 대로 되는구나 그냥. 그렇죠. 다 그림 나왔어. 그래도 만일을 대비해서 뒤에 땅 까놓고 혹시 모르니까. 죄송할 거 없어요. 님이 그거 까갖고 형님이 끝냈잖아. 캐논, 아무리 캐논이어도 씨부레 저거 잉식부자 캐논이어도 안 되지 이거는. 야, 그만해라. 그만 때려라. 이것도 형님 위에 공격. 오히려 좋아. 낙사 가능. 형님 낙사 가능. 여기 위에 때려요. 각도 올려서. 낙사 가능. 됐어 됐어. 오히려 어시 계속 받고 있어 진이추님이. 자, 이제 깔끔하게 두 분 다 죽여줄게요. 아이 씨발. 그럴 것 같더라. <laughs> 이불에 자불라니. 어? 그럴 것 같더라. 진짜 레알 캐논만 하면 식물 그 자체네. 저런 게 계속 터져야 되는데. 자, 똑같이 가는 걸로 할게요. 말씀 없으시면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 자꾸 저거 하기 힘드니까. 서령님 39이고 눔눔이 열. 눔눔이님 열이면은 3, 2고요. 발드다 열. 발드다 열 빠지면 2, 9, 4까지. 자, 다시 고. 아, 빠른 서렌이라고. 아, 그런가요? 자, 김태희 형님 저랑 형님 옆에 인식부장님 봐주세요. 진이추님 앞에 창구 보고. 예, 김태희 씨 말씀하세요. 창구만 봐. 나이스! 내가 원했던 샷이 이런 거야. 앞에 벽에다 붙여서 쏘면은 엔간하면 맞잖아. 창구 요번에 1대1 이기자, 진이추님. 오케이? 한 번만 이기자. 김태희 마탱이 존나 가게 하고 540이 들어왔다.
형님아! 아, 뭐냐. 뒤에 거 데미지 실화냐. 여기 끝내주실래요? 분템 왜 이렇게 세냐? 왜 셀 거 같지, 이 형님 거? 그럴 거 같더라, 씨부레. 뭘 믿은 내가 잘못이지, 그냥. 어? 이러면 이분 나한테 오지. 아, 한 번만 살려줘. 아, 재미 존나 없어. 그렇지. 아니, 눈치도 없고 하는 거 보면 씨부레 좀 포트리스 좀 한다고. 어? 어떻게든 나부터 빨리 조사버리려고. 까야 돼. 각도만 올리면 맞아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앞에 까도 되니까. 아, 내가 턴 많이 먹는구나. 와, 다 생각이 있네. 그래도 형님 여기 끝내줘요 그냥. 와, 이 형님 레알 씨부레 사람 아니네 진짜. 어? 사람 아니야. 이러면 나 본다. 나 끝내려고 할 거고 다음 턴에 형님이 이분이 못 맞춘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안 죽어. 형님이 끝내고 이분이 다음 턴에 나한테 쓰고 그 다음에 형님이 잉식부자를 죽이고 뭐 약간 요런 형태. 진이추님이 그러려면 여기를 따야 되는데. 좋다. 다음 거 들어간다 그러면. 좋다. 이거 너무 잘 썼다. 너무 잘 썼고요. 형님아 여기 끝낼 수 있나요? 더블을 이동 유도탄인가? 형님아, 형님아 좀 생각을 좀 하라고. 생각을. 한 대면 죽는 자리에서 거기다가 유도탄 더블도 아니고 그걸 왜 2번을. 이 형님 레알 씨부레. 아니 뭔 생각으로 게임하는 거지 대체? 거기서 더블이 왜 들어가? 그냥 맞으면 죽는데. 자, 여기 일단 정리 내가. 아, 나 이거 다음 턴에 끝났잖아. 일단 한 명 아웃. 저기 어차피 나한테 쏠 거고 형님은 인식부장님 올인. 안 죽었다. 올인. 아니 너무 생각 없는 샷만 안 쏘면 돼. 잉식님 언제 때리세요 하면서 공격 들어가는 거 멋지시고요. 절 때리긴 하셨는데. 진이추님 뒤에 거 덜 맞았다. 아, 근데 땅이 너무 완빵으로 까였네. 이거를 형님 맞추려다가 나 맞추는 각으로는 용서를 못하지. 내가 뒤로 가야겠다. 그렇지. 잘 쐈다. 제발 이제 데미지 잘 넣어주시겠지.
골치가 아프네, 골치가 아파. 그치, 실수 나오고. 데미지로 보면은 얘가 더 세, 이 캐릭이. 뒤에 본다. 오케이, 못 맞췄다. 진이춘요, 거기 더블 태워야 돼, 창구한테. 그렇지, 땅 파는 거 요거라도 하세요, 요거라도. 잘하면 진이춘님이 뭘 해볼 수도 있잖아. 그렇지, 내가 원한 게 이거다. 바람 봤잖아. 어? 바람이 이건데 또 실수 하나 했는데 요번 건 들어가네. 이것도 마찬가지. 진이춘 여기 맞아도 되니까. 아, 근데 창구 잘 맞춘다. 그렇지, 형님은 계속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진이춘님이 늦게 터졌어. 이럴 것 같더라, 씨. <laughs> 진짜 사람 아니네. 어? 우리 생각은 좀 하자. 누가 봐도 올려놔야지, 각도를. 자, 정확한 데미지를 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 형님. 어? 뭐 근처라도 가서 다행이야, 오히려. 창구는 각 만들고 있고 지금. 아, 자꾸 제대로 안 들어가. 1대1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고 있어, 여기서. 그런 선택지가 되게 많아지지. 창구 때릴 수 있고. 자, 0점이 좀 맞았고요. 팀킬. 아, 까비. 팀킬이 나올 뻔했는데. 각도 낮춰야 돼요. 아, 피를 먹었다. 아이템이 나왔네, 저기서. <laughs> 저기서 아이템 나와서. 차라리 뒤로 가세요. 안 될 것 같으면, 형님아. 어? 각도가 애매하다 싶으면은.
이 형님 맞추질 못해, 씨부레. 뭔 의미가 있니, 이러면. 어? 괜찮아, 형님 밑으로. 이제 형님 이 밑으로 들어가세요. 창구한테는 안 맞잖아. 이 밑으로 가셔서 그냥 계속 1대1 해보세요. 방법을 찾아야지 뭐 어떡해. 아, 턴 다 먹는다. 여길로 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또 맞춰서 가지 말고. 이거 언제 맞출 거예요, 형님아? 아니, 씨부레 몇 턴 동안 어떻게 저 피 저거밖에 못 뺐지, 진짜? 경이로운데. <laughs> 아니, 씨부레 이거 맞아? 아, 본인은 막 160 막 이렇게 데미지 먹는데 데미지 줄 때는 막 50 막 이렇게만 주고 있어. 그냥 피가 거꾸로 돼야지 이기는 각인데. 그렇지. 이제 드디어 한번 들어가는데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는 캐릭인데 이미 늦었어. 창구가 0점이 맞고 이게 더블도 없는 상황이라서. 아, 이 형님 사람이냐 진짜. 씨부레 아이템을 몇 개를 드신 거예요, 개 같은 거. 저기 아니 레알 식물 데리고 어떻게 이기고 있었지 내가? 어? 어떻게 이 멤버로 이기고 있었냐 이 말이야. 이 씨부레 깜짝 놀라네 그냥. 아니 아이템 저기다 뭐 어디서 난 거야 저건 또. 자, 일단 써령님 10개. 자, 여기서 한번 자르.